공장장 airdrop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1월 마지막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공장장 보유 물량 XRP 100개씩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 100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유 물량 XRP 100개씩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으로 지급되는 거니까요. 조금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공장장입니다. 야, 근데 뭐 드디어 시작했네요. 그쵸? 뭘가 시작했습니까? 드디어 리플 ETF 지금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DeFi와 같이 ETF 추진을요, 뉴욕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기관들의 중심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XRP ETF를 신청하기 위해서 그 업무를 하려고 하는 해야 되는 고위직 구인을 지금 본격적으로 리플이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XRP ETF를 신청을 하기 위해서 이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뭐 당연히 고위직이겠죠. 그분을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구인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뉴욕서 탈금융 DeFi 비즈니스 개발 담당의 고위 매니저의 채용을 나섰다. 자, 리플 입장에서는 리플 원장의 탈금융을 계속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을 담당할 수 있는 매니저를 찾고 있는데, 자, 적절한 파트너 그리고 내부 trading 팀과 함께 암호화폐 ETF 관련된 업무를 추진해야 된다고 이 얘기를 하면서 이것에 대한 개발 매니저를 지금 찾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내가 ETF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다면, 아니 ETF에 대한 진행 자체를 생각하지 않고 있다면 굳이 고위 비즈니스 매니저 뭡니까? 고위라고 하는 것은 비싸겠죠? 예. 급여를 많이 주고 굳이 이걸 뽑을 필요가 있을까요? 전혀 없죠. 결국 ETF가 드디어 임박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구인을 통해서 충분히 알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긴급한 소식을 여기서 바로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런데 폭스 비즈니스 기자가 이야기를 했죠. 리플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추진하면 선물 ETF를 먼저 신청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녀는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이유 중 하나가 비트코인 선물 ETF가 상장이 되었기 때문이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조작 및 감시에 대한 제공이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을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현물보다는 일단 선물부터라도 먼저 진행을 하자. 자, 비트코인 현물 ETF도 나오기 전에, 그쵸? 선물이 미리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현물로 넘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의 주장은 뭐냐면 선물부터 하자. 일단은 선물부터 하고 한 단계 밟고 그 다음에 바로 현물로 들어갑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것은 뭐 여러분들 판단하기에 따름이지만, 자, 그도 그럴 것이 SEC에 관련된 지금 lawsuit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Lawsuit. 법정, 예? 소송이 아직 남아있거든요. 이 소송이 마무리가 되기 전에는 아무래도 조금 부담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선물 ETF 경우에는 한번 해볼 만 하다는 겁니다. 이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조금은 목표가 여기에 있다면 한 단계씩 넘어가 보자. 그래서 이것을 진행하려고 고의 매니저 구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이것이 현물이 될지 선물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단 XRP ETF는 곧 신청이 임박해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장장 airdrop 보유 물량 XRP 100개씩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2429-5330으로요. 숫자 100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XRP 100개씩 전부 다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